저희 지금 녹음실에 와 있어요.
자, 우리 제대로 하고 음, 다음 스케줄 얼마 안 남았으니까
아, 네네네. 아, 네네.
아, 네, 매니저님.
조금만 힘내고 이거만 끝나면 밥 먹자.
네네, 한 번만 할게요. 한, 한 번에. One take, one take, 네.
네.
너 신랑도 줄 거면서 왜 저래?
그러니까. 아이돌 힘들다.
진짜 체중 관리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.
음.
아, 진짜. 나 이번 30kg 뺐잖아.
네? 아, 아.
아니, 요즘 급진, 급진급파가 유행이라 그래가지고.
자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할게요.
<laughs> 지금 봐. 아, 아.
아, 아.
아, 왜 그래, 너.
아, 미안, 미안.
잠시만요.
아, 하지 마,
볼륨, 볼륨
아,
진짜.
조금만 줄일게요.
잠깐 못된 게 지나갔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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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튠 조금만 걸어주시고, 네네.
네.
아, 아, 제 목소리 안 들리게 해주세요. <laughs> 어, 화면 띄워주세요. 가사. 못 외웠어요.
아, 저희 베테랑이라 해주셔야 돼요. 저,
자, 이거 볼륨 체크하셨죠?
네네.
지금? 잠시만요.
저 땀나요. 아, 프로듀서님, 저...
나 지금.
자, 이제 이, 이 누르면 바로 녹음돼요, 이제.
아, 네.
아니, 왜 떨리지?
어, 나 떨려.
나 왜 떨리지? 나 이해가 안 되네.
우리 10년 차잖아.
음, 아니, 자꾸 네가 그러니까 몰입된다고.
아, 어, 미안해, 미안해. 아니, 너무 오랜만이라 여러분, 저희가 리멤버 앨범이잖아요.
나 진짜 떨려.
그래가지고 팬분들 만날 생각에 떨리는 것 같아요.
이거 V앱이야?
아, 아, 어, 인사드려.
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오래 기다리셨죠? 저희가, 응.
저희 녹음 시작할게요.
믿고 가자. 믿고 가.
그러니까 아,
믿고. 됐다. 레디.
아 덥다.
갈게요. 레디.
아, 진짜 웃지마 말자.
만나지 말자 내 말 연락도 말라 내 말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 그게 아닌데
이대로 끝일까봐 널 참 밤이
아 더러워 진짜 더러워 죽겠네.
정이 뭔지 밉다가도 그너 없인 못 살아.
Give me a call, baby, baby. 지금 바로 전화 줘. Give me a call, baby, baby.
매일 날 기다려.
사랑한 사랑한다고 문자 남겨줘.
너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. 어,
어, 어, 어.
너 집중하자 여원아.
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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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2절 한 번에 가자 진짜. 베이비 베이비 다시 나를 찾아줘.
Give me your call, baby, baby.
돌아와줘. 진짜 보통 일이 아니에요.
진짜.
팬분들을 만난다는 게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대로 걸려 있는 거 맞죠? 오토튠 아 아 아.
만나지 말자 내 연락도 말라 내 말.
와, 근데 확실하다. 난 내 목소리 듣기 좋아졌어.
진짜 그대로 할 거니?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? 아닌데.
고민원이냐고.
이거 진짜
야, 웃는 거 아니었어.
이거 먼저 들어야겠다.
정이 먼지 밉다고 너 없이 못 살아.
이거 옛날 옛날 어린 아이돌 느낌인데?
지드래곤.
야, 잘한다.
괜찮다 이거.
아 너무 더워.
야, 이걸로 그거 불러야겠는데?
이거 왜 좋은데? 이거 음원 내도 돼.
그거 롤리팝 그거 불러야겠는데? 아, 나 인트로 만들어달라니까.
이거다 이거다.
야, 해냈다, 해냈다. 야, 내 공부 안 되는데 괜찮지?
야! 지리는데?
바이브레이션 개쩔었어.
눈이 왜 빨개?
어.
이거 좋다 근데. 아니 왜 좋은데? 나 이거 나 맘에 들어. 나 좋아.
이거 이거 게임에서 진 사람 벨소리로 해놓기.
나 잠깐만.
아, 왜?
너무 진짜.
야, 근데 또
오토튠 없어버릴까?
아니요 하지 마세요.
아, 하지 마세요.
아 하지 마세요. 어 뭐야?
와.
들어가 있는데요?
아, 취소 안 했으니까. 이거 누르면 취소돼.
아
야.
아니 좀 잘해.
야! 야, 너 매드몬스터지? 야! 와, 씨.
야 아니
재밌다.
하이라이트. 와! 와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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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고음 부분만 잘라. 잘라서 벨소리.
나 마음에 들어.
야, 영원아 대박.
너 하면 미쳤냐고.
근데 어린 남자 초등학생 목소리야.
야, 영.
와, 웃긴다.
아니 음이 안 맞아.
우와!
이거 은, 곡 하나 만들었다.
야, 숨소리.
돌아와줘.